개념 완성 3-2 페이지 46 11 원의 접선의 길이. 자, 접선의 길이, 접선이라는 게 뭐냐면요. 원에서 한 점에서 만나야 접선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원이 이렇게 하나 있는데 이렇게 해서 두 점에서 만나면 그건 접선이 될 수 없어요. 그러면 어느 경우에 접선이라고 하느냐? 요렇게 딱 한 점에서만 만날 때, 이럴 때를 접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접선은 어떤 성질을 가지냐면요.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접선, 접점을 딱 만나는 점에다가 딱 이렇게 직선을 그으면 얘는 항상 수직입니다. 접선의 성질. 자, 원의 중심에서 접선까지 선분을 그리면 걔는 항상 수직입니다. 그러면 여기에만 접선이 있는 게 아니겠죠. 이쪽에도 한 점에서 만나는 접선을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도 역시 요렇게 여기서 만나네요. 요렇게 요 점하고 만나면 요 만나는 점에서 얘도 수직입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요. 원의 중심에서 요 P, 점 P까지 요렇게 선분을 그으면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보이시죠? 반지름의 길이 같습니다. 그리고 직각 하나씩 있습니다. 그리고 공통인 빗변, 빨간색 선분, 빗변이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 얘는 합동이겠죠? 자, 합동의 성질에 의해서 나머지 변의 길이인 얘하고 얘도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얘 원의 접선의 길이는 한 점에서 그린 한 점 P에서 그린 두 접선의 길이는 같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접선의 길이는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풍샘왈 해가지고 뭐 내용이 나오기는 하는데요. 여기 첫 번째 거는 선생님 설명을 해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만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점 B에서 이 두 접선, 여기에 길이 같습니다. 그리고 점 C에서 접선 CD하고 길이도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AE 얘가 요 둘레의 길이, 요 삼각형 A, 다른 색으로 할게요. 잠시만요.
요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결국 BD하고 BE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뭐 어떤 길이만 구하면 되냐면요. 선분 AE의 길이 더하기 선분 AF의 길이, 요렇게 하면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왜? BD의 길이랑 BE의 길이 어차피 같을 거고 CD의 길이랑 CF의 길이가 같을 거기 때문에 ABC의 둘레의 길이가 AE 더하기 AF 해도 된다라는 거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예제 1번 볼게요. 자, 접선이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이렇게 수직이겠죠? 그죠? 자, PAO, PAO랑 그 다음에 PBO 각각 90도 직각일 거고요. 그 다음에 OA의 길이 반지름 뭐가 같겠어요? OB의 길이가 같겠죠. 그 다음에 OP는 공통으로 들어있죠. 그러면 뭐가 같아요? 직각 같고 R. 그 다음에 빗변의 길이인 PO가 공통으로 들어있고 H. 그 다음에 각이 하나 공통으로 들어있습니까? 아닙니다. 변의 길이, 반지름의 길이로 OA, OB가 같으니까 변, 선분. RHS 합동입니다. 그래서 PA랑 PB의 길이가 같습니다. 자, 확인 1번. 얘는 어차피 접선이에요. 그러면 수직일 겁니다. 저 반지름이니까 이 길이 똑같을 거예요. 자, PAO랑 PBO O 같겠죠? 자, PA 길이 구하고 싶으면 PO의 제곱에서 뭘 빼면 돼요? 얘는 AO의 제곱을 빼면 되고 AO의 제곱은 2의 제곱이겠죠. 그래서 5, 5, 25에서 4 빼면 얼마 나옵니까? 루트 21 나오겠죠. 그러면 PB가 루트 21인데 뭐랑 같다? PA의 길이랑 같고 그 길이는 루트 21이다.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개념 체크 봅시다. 접선이에요. 그러면 얘가 수직일 거고 반지름의 길이가 8이니까 여기까지 길이도 8일 거라서 요 길이가 17이겠네요. 그러면 17의 제곱에서 8의 제곱을 빼고 루트를 씌운다면 나오겠죠. 길이. 그럼 얼마예요? 아까 구했죠? 응? 17의 제곱에서 8의 제곱. 289에서 88에 64를 빼면 루트 225가 나오기 때문에 그것은 15다. 그래서 AP의 길이는 15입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PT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럼 얘는 수선이니까, 접선이니까 이렇게 수직할 거고 반지름이 9 똑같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12의 제곱 더하기 9의 제곱해서 루트를 씌워서 일단 요 길이를 x라고 하고 x를 구하고 x에서 9를 빼면 PT의 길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144 더하기 81 맞죠? 9. 자, 그러면 144에다 81 더하면 얼마죠? 225네요. 그럼 얼마예요? X가 15 나옵니다. X가. 지금 X 구한 거예요. 그래서 15에서 9를 빼면 얼마입니까? 6이죠. 정답은 6cm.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3번 봅시다. 접선. PA가 또 접선이에요? 그럼 수직. 거기가 1이에요? PT가 1이면 여기도 반지름이니까 4. 그럼 전체 여기가 5네요. 그럼 3대 4대 5니까 PA 길이가 3이군요. 그죠? PA 길이가 3이면 PB의 길이도 똑같이 3이죠. 왜냐면 접선이라고 했잖아요. PA, PB가 접선이라고 했고 접선의 길이는 같죠. 그래서 PB도 3cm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4번 봅시다. 접선이다. 그러면 요렇게 여기가 요렇게 했을 때 수직이겠죠. 요렇게 했을 때 수직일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 반을 또 잘라볼까요? 얘네 둘이 합동이기 때문에 42의 절반인 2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180에서 90도 빼고 잠시만요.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안 해도요. 아니, 잠깐만요. 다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이 부분이 21이라는 거 알았고, 그 다음에 얘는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지나간 거니까 얘는 수직일 겁니다. 그죠? 그럼 이 부분이 21이죠. 그럼 삼각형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21이고 여기가 90이라면 여기 B의 크기 구할 수 있겠죠? 180에서 90도 빼고 21도 빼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69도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뭘 가지고 풀었느냐? 아, 원의 중심에서 현 AB까지 그은 선보는 얘는 이렇게 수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걸 가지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69도예요. 자, 47페이지까지 원의 접선의 길이 문제 풀어봤는데요. 자, 선생님 강의 보고 베끼지 않고 스스로 다시 풀어보는 거 잊지 마세요. 여기는 생각해야 될 문제들이 몇 문제 있었기 때문에 꼼꼼하게 풀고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